안녕하세요 여러분, 뿅감입니다. 십일월 셋째 주 네, 업데이트 뉴스 cm아지트가 떴는데요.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어, 첫 번째는 룬 컬렉션 추가. 네, 기존에 있었던 뭐 힘의 룬, 민첩의 룬, 지식의 룬들을 이제 컬렉션에 넣을 수 있는 시스템이 나왔네요. 어, 그냥 낄 룬도 없는데. 자, 그렇고 두 번째 행운의 원정대 해가지고 뭐야, 십육 일부터 삼십 일, 네, 이 주 동안 하는 건데, 월드 파티 혈맹 보스에 출연하는 거대 보스, 그러니까 뭐 소막이나 요런 걸로 나오는 조그만 보스 말고 이제 뭐 크라켄이나 바포메트, 뭐 갈망, 그다음에 뭐 그런 거 같아요. 그 다음에 월드 보스들, 네, 그런 애들을 잡으면 행운의, 행운 원정대의 상자를 주는데, 여기에 구성품이 이제 용기의 물약은 기본으로 주고, 그 다음에 확률적으로 요렇게 나오네요. 축대의, 강대의, 강젤. 어, 왜 축젤은 없지? 축젤도 좀 주지. 그 다음에 제작 희귀 무기조각, 방어구조각, 아데나. 아마 한 대만 쳐도 나오겠죠. 뭐 막타 요런 건 아닐 거고. 그리고 요 행운의 원정대 상자를 획득한 분들을 대상으로 매주 다양한 추천 보상이 추가됩니다. 그러면은 첫 주차에 음, 십육 일, 어, 내일부터 이제 다음 주 점검 전까지 일 주, 일 주차가 되고요. 그 다음 주부터 그 다음 주 점검 전까지 이 주차 해가지고 당첨자 안내는 요렇게 되고, 보상 지급일은 요렇게 되고, 그 당첨이 되면 요 사진들 중에서 아이템을 주나 봐요. 어, 요런 변신, 명코 요런 게 나오지 않겠습니까? 영웅 비법서 요런 거는 뭐 거의 안 주겠죠. 그리고 몇 명을 추첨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희박하다고 봐요. 모든 사람들이 다 잡을 테니까. 그리고 세 번째 비법서 이 차가 나오네요. 아, 요렇게 또 제작 기간이 따로 있고요. 컬렉션 적용 기간이 따로 있어요. 요거 유의하시면 되시고요. 보면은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저번에는 경험치였지만 요번에는 비법서 이라고 해가지고 방어력. 네. 총 재료는 아홉 개. 네, 아홉 개고요. 저번에 제가 일 할 때 여덟 개라고 <laughs> 설명을 잘못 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산수에 약해가지고 순간 헷갈렸나봐요. 자, 보면은 한 개로는 물리 방어력 일, 그 다음에 세 개로는 물방 일, 마방 일, 다섯 개로 물방 일, 마방 이 해서 총 물방이 삼이 올라가고요. 재료는 총 아홉 개가 소모가 됩니다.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좀 건의사항이 있다면, 이게 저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률로 제작이 되었었잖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업데이트 뉴스를 똑바로 안 읽었는지 실패하면은 조각을 주는 줄 모르고 가지고 있는 재료로 다 합성을 해서 만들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그냥 생각 없이 무지성으로 만들어, <laughs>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일 번 조각들이 좀 남아 있어요. 네, 아깝게 요것들을 조금 활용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어, 뭐 저같이 실수하신 분들도 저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서 뭐 재료가 충분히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요 두 달 정도 되나요? 이벤트가? 어, 한 달이네요. 네, 한 달 정도 적용 기간이 한 달이니까 한 달 동안 물방 삼이랑 뭐 마방은 그렇다 치고 뭐 이렇게 좀 물방 삼을 챙기셔서 사냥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업데이트 사, 몽환의 성장 주스 제작. 자, 이것도 이벤트 기간은 십육 일부터 십일월 삼십, 네, 이 주 동안 진행이 되고, 기존에 이제 여기 보시면 몽환의 섬을 돌면 나오는 요 몽환의 결정 있잖아요. 이 결정으로 경험치 물약을 요렇게 만들어 먹을 수가 있었잖아요. 네, 그 똑같은 건데 이제 열 개에서 스무 개로 요 이벤트 이 주 동안만 네, 제작 수량을 늘렸다고 하네요. 근데 사실 어, 뭐 획가금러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벤트 같은 게 있지 않는 이상 몽섬을 뭐 한 시간? 매일 그냥 기, 기본으로 주는 한 시간만 돌다 보니까 저 보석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모일 리가 없고, 그렇다고 뭐 저희 무소과금 입장에서 다이아 주고 사기도 아깝고요. 그래서 뭐 저희한테는 뭐 이십 개로 늘린다고 뭐 크게 메리트가 있진 않네요. 근데 물론 그 이상 조금 과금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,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레벨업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, 경험치를 좀 많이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업데이트 다섯 번째 보면은, 어, 풍령의 둥지 입장 할인. 음, 이것도 십육 일부터 이십삼 일, 요거는 일주일 동안 진행하네요. 제가 스펙이 낮아서 풍령의 둥지를 한 번도 가보진 않았는데, 음, 뭐 어쨌든 이렇게 배표로 갈 수 있었던 거를 이벤트 기간 일주일 동안 만 아데나로 갈 수 있다고 하네요. 네, 이쪽으로 사냥 다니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신규 상품 안내. 음, 오렌의 증표 패키지 해가지고 뭐 새로운 패키지가 또 나와요. 어, 구성품은 항상 비슷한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요거 오렌의 증표가 포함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쪽에 보시면 플래티넘 패스 혜택을 이용 중인 캐릭터만 한정 일 회라고 써있네요. 그러면 플래티넘 패스를 구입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요 스텝 투가, 어, 태그가 안 되겠죠. 표시가 안 되겠죠. 그래서, 음, 보면 요 오렌의 고급 증표로 무엇을 하는 거냐, 여기 있습니다. 한 개로 경험치 십 퍼센트, 그 다음에 각종 명중 이, 네 개로, 그 다음에 또 네 개로 데미지 이 해가지고 두 달, 네, 두 달 정도 컬렉션을, 컬렉션의 옵션을 좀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. 음, 이것도 저희와는 상관이 없는. 근데 요새는 영구보다는 이렇게 맨날 기간제 컬렉션이 많이 나오네요. 옛날엔 영구 컬렉션도 많이 나왔었는데. 그 다음에 빛나는 티셔츠 보급상자. 오, 서버당 여덟 개, 팔 회 구매 가능하고 스물한 개나 줘요. 얼마일까요? 스물한 개? 스물한 개? 오만 오천 원인가? 오 점 오에 나오려나? 오, 기존에 저렇게 많이 안 사봐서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요 제작에 보면 프로모션인가요? 유티, 찬란티 말고 그냥 육으로 만들 수 있는 게, 오, 스무 개네. 아, <clears throat> 명갑도 스무 개로 만들 수 있고요. 어, 과연.
음, 그럼 이번에 이, 지금 뭐 티셔츠 사나 오짜리 끼고 있으신 분들한테 요걸 구매해서 스무 개가 드니까 스물한 개를 주고 스무 개로 육짜리로 바꿔 먹어라, 육강화로 바꿔 먹어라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과연 마일리지가 사백이면은 오만 오천 원인가요? 십일만 원인가? 십일만 원이면 의미가 없지 않나? 뭐 어쨌든 이제 육짜리 티셔츠를 대놓고 팔아먹는 거죠. 뭐 기존에도 팔아먹었지만 조금 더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명갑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세트 경갑은 안 나왔네. 네, 요렇게 명갑이랑 티셔츠를 스물한 개씩 할인해서 팔고 있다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뭐 사 주차 물약으로 제작할 수 있는 장비들, 영웅 아이템, 영웅 각반 망토 가더, 전설 각반 망토 가더, 그 다음에 확정 제작 가능 수량 추가, 음, 기운의 속성석, 흰눈, 민눈, 지식눈, 요것도 캐시템으로 제작이 가능하죠. 서버당 이렇게 증가했다고 하네요. 어, 오늘은 뭐 그렇게 뭐 특별한 이벤트는 없네요. 열심히 노가다 하고 사냥이나 하라는 뜻으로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즐거운 리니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